눈이 내리고 있어요. 그래서 눈이 오늘 많이 온다고 해서 저기까지는 못 가고 잠깐 영상으로 담아보고 있답니다. 네, 새벽에 비 오고 하더니 지금 눈으로 덮였습니다. 아, 날씨만 좋았어도 저기를 한번 건너가 보겠는데 <laughs> 날씨가 오늘 상당히 눈이 많이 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영상으로 그냥 담아보고 있답니다. 아, 산 위로는 지금 눈꽃이 다 피고 밑으로는 금강이 흐르고 있답니다. 날씨만 좋아서도 내려가 보겠는데 아쉽네요. <laughs> 네, 여기는 월영산 유원지라고 해야 하나요? 아, 출렁다리 너무 멋집니다. 근데 오늘 날씨가 눈이 와서 올라가 보지는 못한답니다. 예. 밑에는 금강, 예, 금강이죠? 금강이 흐르고 있답니다.
지금 차 미끄러질까봐 운전.
아니?
여기 영동 진짜 멋진데. 너무 많은데? 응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산 정상에 올라가면 멋있겠다.
그래서 사람들이
응. 그니까. 이걸 나중에 영동 한 바퀴. <laughs> 편집해서.
산 높은 거.
강원도도 아닌데 이쪽이 산들이 다 암벽 이래서 멋있네. 40분.
약 400m 앞 시속 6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벚꽃 봄에 오면은 진짜 어저께 그쪽 길도 해?
이게 다 벚꽃나무랍니다.
과속 방지턱이
그래서 시골길 다닐 때는 고속도로 말고 이런 길이 좋은 거야.
나 그래서 특별하지 않은다면 고속도로 안 타고 다 난 국도로 다녀.
그래야 서서 모래도 찍고.
그리고 국도가 풍경이 좋잖아. 이것저것 그냥.
응.
근데 고속도로는 그냥 찍 가면 그뿐. 재미없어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그냥 눈 또 오고.
이따 전통시장도 찍었고 그것도 냉겨놔.
아이, 충분해. 저쪽 폰은 옛날 거라서 안 좋아. 일쪽으로 넘어오면 막 흔들리더라고, 영상이.
음.
아, 눈발이 점점 거세지고 있습니다. 이번에 연휴 때 날씨만 좋았어도 대길이었는데.
음. 날씨 좋았으면 나 명절날 갈 거야.
그니까.
그냥 먹고 놀다 명절날 갈까?
어?
명절날은 눈 안 오던데.
나 저것도 다 안 갖고 왔어. <laughs>
뭐.
아예 주저앉아? 여기 주저앉아 그냥?
아니, 명절날은 눈이 안 오더라고. 차가 안 밀릴 텐데.
그, 아, 그치. 그럼 또 다시 대빠꾸 해?
아니래, 이제 갔다가.
대전 갔다가 또 대빠꾸 해? 아, 그러면 또 오늘 또 고기 구워?
응.
아니, 오늘은 생선을 구워야 되나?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거기다 먹고지. 눈 와서.
우산 들고. 파라솔이 없으니까 우산 들고. 아, 근데 어저께 진짜 진짜 맛있어, 고기 그거. 아,
눈 와서 불도 죽어.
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왜냐면 거기가 그게 옆에 다 막혀 있어서 우산만 들고 있으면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사람들은 그 저기 심이 착해서 그래. 기본적으로 마음들이.
그 언니 지금도 마이클 잭슨 춤 얼마나 잘 추는지 알아?
어, 진짜?
그럼
오.
옛날에 <laughs> 부산에서 택시 할 때는 100만 원씩 빌려가지고 월지 뭐야 일수 얻어가지고 그 나이트 같은 데 가서
어, 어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 뭐야
놀고 그랬어?
이 놀고 웨이터들 찔러주고 <laughs> 그리고 모자라잖아?
어, 대박.
그러면 또 일수를 또.
나, 나 20대 때 그런 데 가면은 내가 그 마이클 잭슨 춤을 배우다가 말고 안 되더라고.
응.
몸이 내가 저기 <laughs> 대나무에서. 그래서 그 허슬춤 있어. 그 다음에 이제 허슬이 그 당시에 유행했거든. 아, 내가 몸치가 아니었으면 춤 잘 췄을 텐데. 아, 진짜 인기 많았어. 애가 조금 해가지고 그런 데 가서 놀면 귀엽다고 내 주위에 그냥 춤, 춤 춘다는 아이들이 다 모였어. 아, 어우, 이거 벚꽃 같아.
그렇지.
어, 오.
눈이 와가지고.
네.
아,
지금 우리는 영동에서 대전으로 이동하고 있답니다. 눈 오는 길. 아름다운, 음, 어.
저 집 한 채 보이지? 정면으로. 저게 그 언니네 집이야.
아, 진짜? 오.
저거.
아, 저 십자가 같이 있는데?
응, 응, 창문 보이는 거 있지? 저거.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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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크게 창문.
어, 정면으로. 어,
아,
그 언니네 집.
어,
지금 대전에 있대. 그래서 그냥 안 들리고 그냥 올라.
아, 지금? 어. 아니, 착한 분들은 얼굴 보면 좋은데. 나쁜 사람은 싫고. <laughs> 아니야, 착한 사람은 얼굴에 뭔가 표정이 틀려. 진짜 이렇게 보면은
과속 방지턱이
그런 분들하고 그 많이 어울려야 좋은 긍정의 힘?
얼마나 까정맞게 생겼는데. <laughs>
아니, 그거는 <laughs> 생긴 거는 뭐, 씨, 나는 뭐 사내가, 아, 그렇게 말랐어요?
예. 요래 요래. 예.
아,
몸매 끝내줘.
음,
완전 이래가지고 진짜 옛날에 조금만 그 받쳐줬으면 모델에도 돼.
음. 아, 그 정도요?
예.
키도 크겠네, 그럼?
커.
아, 부럽다. 아이씨, 나는,
모델이 뭐 얼굴 이뻐서 되는 건 아니잖아.
그렇지, 몸, 일단은, 신장이지, 몸매.
음.
아, 나는 조상을 잘못 만났어. 짜리몽땅이. 아이씨.
근데 몰라. 내가 잘 안 생겨서 얌전히 사는지도 몰라. 안 그랬으면 TV에 나가겠다 깝죽댈 수도 있어. 내 성격이.
해고도 남지.
어, 그지? 어. 내가 맨날 그러잖아. 나 노래만 조금만 잘했어도 전국 노래자랑 그거 있잖아.
응.
동네 오면 나 분명히 그거 나갔을 거라고. 근데 아시다시피, 보시다시피.
연습이지 뭐 그 사람 사람은 연습 보통 해고 그런 데 나가겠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치. 아, 그래. 뭐, 우수상은 아니더라도, 인기상. 인기상 정도는, 아, 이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지.
우리 언니도 한번 나와서 인기상인가 다 받았는데 영광.
어, 진짜? 그 아코디언 연주 주문 딱 가서 조금 해도 되잖아. 그런 거 올 때.
에이, 이제 힘없어서.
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.
아, 연세가 있어서.
응. 우리 언니 45kg, 46kg밖에 안 나가.
오늘 거기 영동에 계셨으면 아코디언 한번 연주 좀 해달라고 했을 텐데. 연주 좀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? 해가면서.
안 하지.
안 하실래나?
응.
왜? 나는 새로운 사람이니까 또 해줄 수도 있지.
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.
생각할 겨를이 없어. 왜냐면은 혼자서 너무 재밌거든. 그거 너무 바빠. 남들은 할 게 뭐가 있냐 그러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하잖아. 근데 아니요. 더 바빠요.
우리 언니도
음,
약 600m 앞 시속 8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여기 오면 청소해야지. 마을 일 해야지.
그렇지.
그 초보니까.
아, 거기도 총무까지 보셔?
응.
감투 달았네.
그래서
아, 여기도 요광리 은행나무가 또 여기도 명물인가 보다.
이거, 이거, 응, 응.
이거야? 이 나무야? 아,
이거 같아.
어저께 그 천년된 은행나무에 비해서는 이거는 한, 저기 기둥 봐서는 한 250살 정도? 추정 나이 300살? 거의 그것 같은데. 하도 그 나무들 이제 수령 나이를 봐가지고 이 둘레만 지름 있잖아요.
응.
저런 것만 봐도 대충 나이가 나와 이제. <laughs> 짬밥이 생겨가지고. 아, 이게 은행나무.
차가 비켜야지.
어,
그냥 그래, 뭐. 씨.
어저께 서울 친구들
빨리 오는 것도 아니고.
영동에 있다 가니까 그럼 금산도 갔다 와. 가서 그 튀김 있잖아.
응,
그거 먹고 오래. 아이씨, 눈 오는데 거기까지 언제 가도 안 돼. 눈 많이 온다. 저번에 우리 음악실 이모님 내가 얘기했잖아. 그 저기 차 주차해놓고 이제 오시길래 이모님 타세요. 내 드라이브 그 칠곡저수지 거기 한 바퀴 이제 돌고 식사 이제 하고 왔는데 <laughs> 이거 <laughs> 인형 이것도 둘이서 이 인형 때문에 또 한바탕 해 진짜.
응, 응.
아유, 진영 씨 이거 또 뭐야? <laughs> 이러는 거야. 아이, 이 인형이 이쁘다 그걸 두 개 딱 붙여놨네. 그래도 가끔 먼 길 갈 때 <laughs> 얘네들 보면 안 졸려 웃겨가지고. <laughs> 그리고 만자가 이걸 또 우리가 또 벗겨버렸어.
그래서 저렇구나.
그니까 이걸 내가 열심히 이거 다시 낀 거야. 잘 안 되더라고.
안 되더라고.
어. 그래서 나보고 저거 늘어나서 그런 거래. 다시 어떻게 해야 되니? 아이 그냥 보자라지 뭐. 이제 토요일로 가요 새벽에. 그러니까 영동은 또 왜 가? <laughs> 아, 지인이 계셔서 겸사겸사. 그 나중에 저기 저 영상 찍으러 갈 때 가까운 데 가실려면 한번 같이 가실래요? 제가 드라이브 겸 영상 좋지 이러는 거예요. 먼 길 말고 가까운 길은 자기도 다니고 싶대. 나이가 이제 있고 하니까 막 혼자는 다닐 기회가 없잖아. 그래서 그러세요 그랬지. 그러면 저 나중에 가까운 데 갈 때 있으면 제가 한번 모시고 갈게요.
약 600m 앞 시속 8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